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인쇄 전문 채널 다울TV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울 시스템의 영업하는 남자 박영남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시리즈로 디지털 인쇄를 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큰 장점인 가변 데이터, 가변 텍스트, 가변 바코드 등을 어떻게 인쇄하는지를 짧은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첫 번째 가변 넘버링과 가변 텍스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코카콜라 이미지에 118번, 119번, 120 이렇게 가변 넘버링이 들어가 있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텍스트도 제임스, 박, 림 이렇게 가변으로 텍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미지들을 HP 인디고에서는 어떤 사전 작업을 통해서 제작이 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결과물을 제작하기 위해서 우선 HP는 인디고에서 Smart Stream Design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요. 이 프로그램에서 아까 준비한 이미지를 불러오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불러온 이미지에 아까 저희가 준비된 그 텍스트 파일이 있습니다. 가변 데이터, 가변 넘버링 인쇄를 하기 위해서는 텍스트 파일이 필요한데 미리 저희가 준비해 놓은 텍스트 파일을 불러오기를 또 합니다. 이 텍스트 파일의 사이즈, 폰트, 색상 등을 디자인에 맞춰서 지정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Smart Stream Designer에서 미리 보기를 통해서 어떻게 디자인이 되었는지를 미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완료 후에 미리 보기를 진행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이 완료됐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참고로 텍스트 데이터 파일은 저희가 이렇게 텍스트 파일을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Smart Stream Designer에서의 디자인은 이미 완료가 되었고, 이 디자인 파일을 PDF 가변 이미지로 생성을 해야 되는데, HP 인디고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Composer라고 하는 별도의 솔루션이 있는데 그 솔루션을 통해서 가변 PDF를 생성하게 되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이제 보이시는 화면은 Composer라고 하는 HP 인디고에서 제공하는 솔루션 tool인데요. 아까 디자인 완료된 파일을 여시고 그 다음에 보여드렸던 텍스트 파일을 이와 같이 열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완성된 가변 PDF 파일로 생성이 완료됩니다. 여기 보면 100% complete 됐다고 나오고 이 파일이 지금 이렇게 생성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이 PDF가 완료됐기 때문에 인쇄기를 보내서 인쇄하시면 모든 공정은 끝납니다. 감사합니다.